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중고차 쇼핑에서 우리 고객님을 만나 뵙게 돼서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제가 소개할 차량은 바로 우리 고객님이 찾으시는 가성비 좋고 색깔 좋고 옵션 좋고 가격 좋고 주행거리가 좋은 다용도 기능에 쓸 수 있는 그런 차를 가지고 나온대요. 항상 그렇듯이 저희 매장에 갓 들어온 차, 이제 막 들어온 차, 그 중에서도 한 번 더 생각하고 검토해보고 까다로운 검증을 거쳐서 단 한 대의 중고차 단 한 분의 고객님에게 선보일 멋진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다용도 기능, 캠핑 차박이, 그리고 세금 전략, 여러 가지 옵션, 성능 모든 것이 좋은 바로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렉스턴 스포츠를 가지고 나오는데요. 2019년 12월에 등록한 28,000km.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2019년에 28,000km의 짧은 주행거리. 두 번째, 이 차는 엄연하게 신차 AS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상 있으면 다 무료로 AS가 된다는 것, 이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또한 이 차는 1인 소유의 확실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9.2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그리고 뒤에 탑은 바로 스피드 커버로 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기능과 옵션이 다양합니다. 신차급 렉스턴 스포츠이기 때문에 앞에 그릴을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쫙 뻗어 있죠. 이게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카는 앞에 그릴이 세로로 짝짝짝짝짝 되어 있는데 이것은 가로로 한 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렉스턴 스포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2019년에 등록한 주색입니다. 주색. 특히 보신 것처럼 보조 발판이 있어서 어린이나 노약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타고 내리기에 딱 좋습니다. 이게 저게 있고 없고 차이는 불과 몇 센치 안 나지만 그래도 어린이나 노약자, 몸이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보조 발판 기능이 있다는 것 보고 계신 거고요. 앞측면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전면 썬팅도 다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잘 보이는 전면 썬팅, 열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에어컨 히터 틀었을 때 효과가 탁월한 전면 썬팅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차를 보더라도 이렇게 흠집도 없고 광택도 잘 나고 깨끗합니다. 트렁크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하고 주색입니다. 후방 감지 센서. 이 차의 판매 가격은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가격이 나와 있다는 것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뒷모습도 이렇게 깨끗하고 듬직합니다. 정말 조용하고요. 디젤 차이지만 정말 조용하고 연비 좋고 멋있고 튼튼하고 승차감 좋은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세금도 저렴한 렉스턴 스포츠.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안에 들여다보면 정말 깨끗합니다. 바닥이나 옆면을 보더라도 크게 손상되거나 스크래치도 없고요. 위에 저게 바로 이렇게 자바라식으로 되어 있는 바로 스피드 커버입니다. 스피드 커버. 이렇게 되어 있고 양옆에 이렇게 멋있게 튼튼하게 다 되어 있고요. 이것은 필요 없으면 앞으로 걷어버리면 됩니다. 걷어버리면 되고 필요할 때는 이렇게 덮어놔도 되고요. 그리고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휘휘 함부로 이렇게 트렁크를 닫아버리면 지금 위 열리지 않습니다. 트렁크를 닫아버리면, 그리고 트렁크를 꼭 열었을 때만 위에도 열린다는 것, 열 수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가장 먼저 대시보드 보더라도 먼지 하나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그 주변에 스크래치도 하나도 없고요. 특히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막 울거나 한쪽으로 찌그러지거나 치우친 것도 없이 팽팽하고 넓고 깨끗한 그런 실내입니다. 가죽 시트. 운전석 조수석을 보시면 이렇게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 보면 질감도 좋고 쿠션도 좋고 색깔도 좋고 흠잡을 데 없습니다. 사용감도 없을 만큼 깨끗한 차. 그리고 전동 시트가 있어서 등받이 움직이는 기능, 위아래로 의자 움직이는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뒷좌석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천장을 이렇게 손톱으로 빡빡빡빡빡빡빡 문질렀을 때 손톱에 때 하나 묻지 않을 만큼 깨끗하고요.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고 질감 좋은 뒷좌석입니다. 천장부터 바닥까지 쫙 보더라도 오염된 것도 하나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이 신차 느낌 그대로고요. 특히 이 코란도 스포츠하고 렉스턴 스포츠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중에 하나가 앞좌석하고 공간이 넓다는 것. 코란도 스포츠는 앞좌석하고 너무 공간이 좁아서 굉장히 불편하지만 렉스턴은 앞좌석하고 공간이 그나마 넓어서 다리를 쭉 편하게 쉴 수가 있고 충분한 쉼과 안식이 제공됩니다. 핸들 보시면 가죽 핸들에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핸들 오디오 기능, 여러 가지 기능인데 핸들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양쪽에는 이렇게 엠보싱 처리가 되어서 미끄러지거나 또 이렇게 흔들 요동이 없도록 엠보싱으로 이렇게 핸들이 되어 있고요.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28,000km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선 침수, 영업 이력, 즉 렌터카도, 이 렌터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 그리고 확실한 무사고의 실주행거리 28,000km를 약속드립니다. 이 차의 엄연한 있는 그대로의 정보 바로 28,000km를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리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내비게이션입니다. 9.2인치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버튼 시동, 오른쪽에는 밑에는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으슥한 바람 마음대로 조절해서 쓸 수가 있고요. 기어봉 손잡이도 이렇게 멋있습니다. 듬직하고 깔끔하고요. 뒤에 기어봉 손잡이 앞쪽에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기능이 있다는 것 보고 계시고요. 접이식 미러입니다. 접이식 미러, 그리고 버튼 시동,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전면 유리 썬팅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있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바로 고객님과 차를 지켜주는 행복지킴이 블랙박스입니다. 이 블랙박스가 있음으로 인해서 얼마큼 안심이 되는지 큰 소리 칠 필요가 없습니다. 우길 필요가 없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블랙박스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 안전필수품 블랙박스, 꼭 필요한 차에서 꼭 필요한 것 바로 블랙박스라는 것. 지금 보신 것처럼 후방 카메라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주차할 때, 후진할 때 뭐가 있는지, 뭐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기능이고요. 타이어 휠만 보더라도 흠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신차 느낌 그대로입니다. 28,000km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타이어 상태도 새것 수준이고 휠에 기스 하나도 없을 만큼 4개 다 이렇게 상태가 너무너무 좋다는 거 보고 계시고요. 엔진도 역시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신차 AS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타고 다니셔도 됩니다. 부동이 또 깨끗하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 디젤 고유의 소음에는 잡소리도 없는 렉스턴 스포츠를 엔진을 보시는데 정말 깨끗합니다. 힘 좋습니다. 조용합니다. 정말 탁월한 엔진 바로 렉스턴 스포츠를 보시는데요. 이제 성능을 볼 텐데요. 성능 보시면 엄연하게 전선 침수 영업 이력도 없다고 확실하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동차 그림에서 보셨듯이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확실한 무사고차입니다. 하체도 역시 깨끗할 수밖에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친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에게 자신있게 차량 상태에 대해서 약속을 드리고 보증을 해드립니다. 또한 엄연하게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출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열심으로 준비한 이 차는 저희 매장에 오시면 바로 출고가 가능한데요. 시운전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충분하게 타보시고 시운전 가능합니다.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당일 출고, 당일 이전 등록, 당일 보험가입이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또한 실매물이기 때문에 현금, 카드, 할부 구매가 가능합니다. 할부는 18개월부터 24개월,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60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부분 상환, 중도 상환은 아무 때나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또한 중고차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 정보로만 가능합니다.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KB국민은행, 농협, 우리은행, 하나은행, 신한은행 등 국내 은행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 매장은 10,000대가 넘는 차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동급 차량도 얼마든지 볼 수가 있고요. 또 다른 차도 현장에서 구매하고 출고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거기에다가 중고차는 바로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확실한 맞춤 서비스를 준비되었습니다. 고객님이 확실하게 온다면 저는 경기도 수원, 바로 수원역 바로 뒤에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 확실한 차, 또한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으로 정확한 결론을 내드리는 결론이 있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렉스턴 스포츠를 보셨습니다. 2.2의 바로 4륜구동 프레스티지입니다. 2019년 12월에 등록한 28,000km의 주택 무사고 차량, 오늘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리면서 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